프랑스 프로축구 파리 생제르맹 PSG에서 활약하는 이강인이 소속팀 훈련장에서 팬으로부터 인종차별을 당한 것으로 보인다. 최근 XX의 트위터에는 PSG 훈련장으로 명시된 장소에서 선수들이 지나가는 가운데 이강인에게 가자 중국인이라고 말하는 음성이 담긴 영상이 등장했다. 27일 한국 시간 PSG를 중심으로 프랑스 축구 소식을 전하는 사이트 메이드인 파리지앵 등에 따르면 이 영상은 PSG의 25일 팬 공개 훈련에서 찍힌 것이다. 선수들은 팬들에게 가서 하이파이브로 인사하며 차례로 지나갔고 이강인이 지나갈 때 중국인이라는 단어가 나왔다. 중국인이 아닌 아시아인을 중국인으로 부르는 것은 인종차별적 언행으로 여겨진다. 해당 영상 댓글에는 이강인은 중국인이 아니라 한국인이다. 이강인을 존중하라. 훈련장에서 인종차별이 일어나다니 더 충격적이다 등의 반응이 나왔다. 유럽 무대에서 활동하는 한국 선수들의 인종차별 피해는 잊을만 하면 터진다. 손흥민도 여러 차례 피해를 봤다. 올해 7월엔 팀 동료인 로드리고 벤탄쿠르의 인종차별적 발언이 있었다. 자국 우루과이 방송 프로그램에 출연한 벤탄쿠르가 진행자에게서 손흥민의 유니폼을 구해달라는 요청을 받자 손흥민 사촌 유니폼을 가져다줘도 모를 것이다. 손흥민이나 그의 사촌이나 똑같이 생겼다라고 말한 것이다. 동양인은 모두 똑같이 생겼다는 인식의 인종차별적 발언으로 논란이 확산하자 벤탄쿠르는 여러 차례 사과해야 했다. 잉글랜드 울버햄프턴 소속의 황희찬은 7월 코모 1907과의 프리시즌 연습 경기에서 상대 선수였던 마르코 쿠르토에게서 인종차별적 말을 들었다. 동료 수비수에게 무시해 황희찬은 스스로를 재키 첸이라 생각한다고 말한 것으로 전해진 쿠르토는 국제축구연맹으로부터 10경기 출전 정지 징계를 받았다. 한편 프랑스 리그의 선두를 달리는 PSG는 28일 오전 4시 45분 마르세유와 원정 경기에 나선다.